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김민정입니다. 전직대학 총학생회 간부들이 학생회비와 장학금 등 수억 원을 빼돌려 덜미가 잡혔습니다. 이들은 학생회장 선거운동을 하며 쓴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돈을 가로챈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황수영 기자입니다.
경북 지역의 한 전문대학. 김모 씨 등 이 학교 전직 총학생회장 3명은 2007년부터 2011년까지 학생회비와 장학금 3억여 원을 빼돌렸습니다. 수법은 간단했습니다. 학교 축제 같은 대형 행사에 쓴 비용을 부풀리고 허위 영수증을 만들었습니다. 또 학생회를 운영하려면 통장이 필요하다며 학생회 간부 이름으로 통장을 만든 뒤 장학금을 중간에서 가로채기도 했습니다.
총학생회는 학생자치기구이므로 현 규정상 대학에서 예산과 결산 부분에 관여할 수 없는 현실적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들은 학생회장 선거운동을 하며 쓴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돈을 가로챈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학생들 뭐 술이라든지 뭐 식사 대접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해야 안 되겠습니까? 선거운동원들도 뭐 회식도 시켜줘야 되고.
이 학교는 지난 4월에도 조직폭력배와 연루된 전직 총학생회장이 학생회비와 장학금 등 1억여 원을 가로챘다가 구속됐습니다. 학교 측은 총학생회를 아예 없애는 방안까지 고려 중입니다. 경찰은 김 씨 등 3명을 구속했습니다. 학생 복지를 위해 사용돼야 할 학생회비가 일부 양심 없는 총학생회장들의 주머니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일신문 황수영입니다.
전기 사용 집중 시간대 요금이 3배 이상으로 비싼 수요관리형 선택요금제가 오는 7월과 8월에 시행됩니다. 한국전력은 올여름 사상 최악의 전력난이 예고됨에 따라 7월에서 8월 중 전력 피크일을 지정해 전력 단가를 3배 이상 높이고 비지정일에 낮춰주는 수요관리형 선택요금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요관리형 선택요금제는 열흘간 지정한 피크일의 최대 부하 시간대 오전 11시에서 12시와 오후 1시에서 5시 사이에 3.4배 요금을 물리고 지정일의 다른 시간대나 비지정일의 모든 시간대에는 요금을 0.8배로 낮춰주는 방식입니다. 대상이 되는 사무실과 공장, 상가는 계약전력 5,000kW 미만으로 7만 3천 호로 추정됩니다. 한전은 또 아파트를 포함한 주거용 고객을 대상으로 7월에서 8월에 사용하는 전기요금을 20%에서 30% 절감하면 전기요금의 5%를 적립해주고 30% 이상 절감하면 10%를 제공하는 절전 포인트 제도를 시행합니다. 검찰의 원전비리 관련 수사의 초점이 금품 로비를 규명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원전비리 수사단이 원전부품 제조업체 JS전선과 성능검증업체 세안PET, 최종 확인업체 한국전력기술이 시험 성적서를 조직적으로 위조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 원전비리 수사단은 이들 3개 업체로부터 압수한 회계장부 분석과 관련한 임직원의 계좌 추적을 통해 자금 흐름을 파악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JS전선 등 3개 업체가 조직적으로 또는 개별적으로 저지른 시험 성적서 위조가 더 있는지 파악하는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JS전선과 세안PET 등이 원전 부품 샘플을 방사능과 열 처리를 하지 않은 채 외국 검증기관에 보낸 정황을 포착하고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국토교통부가 택시 과잉 공급 지역의 신규 면허 금지를 강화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택시 지원법을 마련해 6월 임시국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승환 국토교통부 장관은 13일 새누리당 정책위원회와 협의해서 택시 감차 방안 등 쟁점 사안에 대해 택시업계, 노조와 충분한 협의를 거쳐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 택시 지원 법안을 마련해 6월 임시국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가 제출할 택시 지원법은 신규 면허를 금지하는 종량제 강화 외에도 차량 구입비와 유류비를 노조원에게 전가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운수종사자의 복지기금을 조성하는 내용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과잉 공급 택시에 대한 감차 보상 비용을 정부가 일부 지원하고 자동차 취득세와 LPG 개별 소비세 감면 등 조세 감면 근거도 마련하도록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포항국제불빛축제가 7월 26일부터 열흘간 열립니다. 특히 올해는 타워 불꽃쇼와 빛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화려하고 웅장한 빛의 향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포항국제불빛축제가 7월 26일부터 열흘간 형산강체육공원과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열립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는 이번 축제는 다양한 공연과 관광객 참여형 프로그램을 대폭 늘려 진행됩니다. 또한 포스코 환경타워를 활용한 타워 불꽃쇼를 새롭게 선보여 서울, 부산 등 타도시의 불빛축제와 차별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영일대 해수욕장에서는 5개 테마별로 뮤직 불꽃쇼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은 전국 곳곳이 맑은 가운데 남부지방은 구름이 덮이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25도에서 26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30도를 넘나드는 불볕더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6월 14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